안녕하세요. 십이월 십팔일 토요일 ANHTV 베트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베트남 정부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완료했거나 완치된 사람은 입국 시 삼 일 자가격리하는 방안을 최종 확정해 발표했습니다. 보건부가 십육일 저녁 발표한 코로나십구 예방 통제에 관한 새 검역 지침에 따르면 모든 입국자 이 세 이하는 제외 칠십이 시간 이내에 발급받은 피씨알 검사 음성 증명서 및 건강신고서를 제출하고 건강 모니터링 앱인 피씨코비드를 설치해야 합니다. 백신 여권 또는 육 개월 이내 완치 증명서를 소지한 입국자는 현행 칠 일인 시설 격리 대신 집, 호텔, 리조트, 대표 사무소, 기숙사 등 개인 숙소에서 삼 일간 격리돼 자가 진단과 건강을 모니터링하는 것으로 대신합니다. 자가격리 삼 일간은 일체 밖으로 나갈 수 없으며 타인과도 접촉할 수 없습니다. 이후 삼 일째 피씨알 검사 결과가 음성이면 십일 일간 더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이 기간 동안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지만 대규모 모임이나 붐비는 장소는 피해야 합니다. 미접종자나 일 회 접종자의 경우 칠 일간 자가격리되며 삼 일과 칠 일째 피씨알 검사를 받습니다. 미접종자나 일 회 접종자의 경우 베트남 교민과 그 일가, 배우자, 자녀, 부모 및 친척의 경우 입국 시 무료로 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십팔 세 미만, 육십오 세 이상, 임산부, 기저질환이 있는 입국자는 간병인과 함께 격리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간병인도 백신 여권을 소지해야 합니다. 입국 시 검사 및 격리 등 제반 비용은 개인이 부담하고 도착과 동시에 신속 검사를 받는 것을 권장됩니다. 새 검역 지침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됩니다. 보건부의 이번 발표에 대해 관광자문위원회는 무격리 입국을 재차 요청했습니다. 관광자문위원회 르엉 호아이남은 자문위원은 백신 여권자에 대한 삼 일 격리는 불필요하고 부적절하다며 입국도 국내 여행과 마찬가지로 일관성을 가져야 하며 무격리를 통해 세계에 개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외국인 관광객을 더 끌어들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내년부터 일 단계로 국제선 정기 항공편이 재개되는 국가는 한국, 미국, 중국, 일본, 대만, 싱가포르, 태국, 캄보디아, 라오스 등 아홉 개국이 되겠습니다. 슈퍼태풍 라이가 베트남 중부지방에 상륙이 예상되자 상륙 예상 지역의 주민과 시설이 긴급 준비태세에 들어갔다고 십칠일 브이엔익스프레스지가 보도했습니다. 이번에 상륙이 예측되는 제이십이 호 태풍 라이는 약 십 일 전 팔라우 근처에서 발생했으며 필리핀에 상륙했을 때 구백이십 헥토파스칼급의 강력한 초대형 슈퍼태풍이었지만 잠깐 약해졌다가 현재는 남중국해, 베트남 동해, 필리핀 팔라와섬 북서 부근 삼백 킬로미터 지점에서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구백오십 헥토파스칼급을 유지하면서 접근 중입니다. 베트남에는 일요일부터 본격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 이번 태풍으로 인하여 까누아성부터 다낭까지 태풍의 직접 영향권으로 예측되는 지역은 현재 어선 대피와 당국에서 먼 바다의 조업을 금지한 상황이며 저지대 주민의 대피가 발령됐습니다. 꽝응아이 성의 브이에스아이피 산업단지도 태풍 영향을 받지 않기 위한 보호 대책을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으로 아잉티비 베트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